화대종주, 화엄사에서 대원사까지의 종주가 되겠습니다. 지리산 화엄사에서 노고단 대피소, 임걸령 샘터, 연하천 대피소, 벽소령 대피소, 선비샘, 세석 대피소, 장터목 대피소, 천왕봉, 치밭목 대피소, 대원사까지가 되겠습니다. 약 42km에서 46km 산행이 되겠습니다. 지리산 화대종주는 크게 세 존으로 나뉘게 됩니다. 첫 번째 존, 화엄사에서 노고단 대피소까지 약 7km의 계속되는 오름 구간이 되겠습니다. 이 구간에서의 페이스 조절이 전체 산행의 완주 유무를 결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구간은 페이스 조절 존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존이 되겠습니다. 노고단 대피소에서 천왕봉까지가 되며 지리준융선을 걷는 구간이 되겠습니다. 지리산 주능선 구간에 들어서게 되시면 지리산의 장쾌한 풍경을 마음껏 즐기면서 걸으실 수 있습니다. 또한 대피소와 샘터가 적절하게 배치되어 있으므로 안전한 산행을 계획하실 수 있습니다. 장터목 대피소에서는 한숨 돌리시고 천왕봉을 오르시기 바랍니다. 천왕봉에서 치밭목 대피소까지 약 3km 구간은 굉장히 가파르고 오름과 내림이 공존하므로 조심히 내려가시기 바랍니다. 치밭목 대피소에서 대원사까지가 러닝존 세 번째 존이 되겠습니다. 치밭목 대피소에는 굉장히 시원한 샘물이 대피소에서 약 80m 떨어진 부분에 있습니다. 이곳에서 물과 간식을 충분히 보충하시고 유평마을 대원사까지 약 8km 정도를 내려가셔야 합니다.
그 약 8km의 거리가 후반부에 굉장히 피로감과 지루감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치밭목 대피소에서의 충전과 휴식은 필수입니다. 충분한 휴식을 가지고 이쪽은 러닝존이 되겠습니다. 달려가시면 됩니다.
7km 아니에요? 아까
천왕봉까지 32.5km. 화대종주 시작합니다. 화엄사에서 약 6km 계속 돌계단과 흙계단을 지나서 이제 문행기지에 도착했습니다. 문행기입니다. 문행기까지 약 6km가 되겠고요. 한 2km 지점에 석간수가 있고, 지금 노고단 대피소를 지나고 있습니다. 노고단 대피소를 지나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제 화엄사에서 약 7.2km 지점인 노고단고개입니다. 해발 1370m 대지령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반야봉까지 3.4, 피아골 삼거리까지 0.7km 남았습니다. 노고단고개에서는 2.1km 정도 진행했습니다. 임걸령 도착했습니다. 임걸령에는 샘터가 있습니다. 약 5m 떨어진 곳이고요. 잠깐 내려갔다 가겠습니다. 이렇게 조금 내려오시면은 이렇게 샘터가 있습니다. 물이 너무 쫄래쫄래 나오긴 한데 한 모금 마시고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사람 많으면 한참 기다려야 되니까 그게 좀, 여기 임걸령 샘터물은 물이 수량이 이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아, 근데 정말 시원합니다. 야, 시원하게 한 잔 먹고 갑니다. 임걸령 샘터를 지나서 임걸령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약 11km 지점, 임걸령 샘터는 약 10.7km 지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삼도봉 방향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노루목 도착했습니다. 노루목에서 반야봉까지 1km인데 여기는 왕복으로 다녀오셔도 되고 안 다녀오셔도 됩니다. <coughs> 반야봉은 일출하고 운해가 정말 멋진 곳입니다. 저는 삼도봉, 천왕봉 방향으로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삼도봉까지 1km, 천왕봉까지 21km 남았습니다. 여기는 노루목입니다. 이제 삼도봉 도착했습니다. 전라북도, 전라남도, 경상남도가 각각 경계를 이루고 있는 지리산 삼도봉입니다. 지리산 삼도봉. 삼도봉까지, 삼도봉은 약 12.84km 지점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제 화개재 도착했습니다. 화개재 1316m 화개재. 연하천 대피소까지 이제 4.2km가 되겠습니다. 노고단 고개에서 벌써 6.3km를 진행했습니다. 토끼봉 도착했습니다. 토끼봉 1534m, 노고단에서 7.5km, 앞으로 연하천까지는 3.0, 천왕봉까지는 18km 남았습니다. 토끼봉 이렇게 올라오시면 잘 안 보이긴 하는데 넓은 공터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쉬어가시는 분들이 많죠. 연하천 대피소 도착했습니다. 18km 지점이네요. 화엄사에서 18km 지점.
카톡 한번 좀 물어보자.
바람이네.
아, 우리 그 있다고 지금 연하천
시속 얼마인지, 배수 얼마인지 모르겠네. 나올 텐데. 아, 나오네, 여기 있네. 2.9, 0.7, 3.6, 3.6, 그 다음에 6.4, 뭐 이거 맞네, 이건 6.3이잖아. 맞다, 이거야. 물었지, 여름 물 다 물었어요.
화대종주하기 정말 좋은 날이네요. 이 주능선에도 햇볕이 없으니까 정말 할만합니다. 벽소령 대피소, 벽소령 대피소입니다. 안사람이 없지. 여기 바로 지나갑니다. 벽소령 대피소는 바로 지나가겠습니다. 안개가 자욱하네요. 안녕하세요, SHINOGI입니다. 지금 화대종주 진행 중이고요. 세석대피소까지 약 5km 정도 남았습니다. 지난주 설태 설악산 태극종주를 하면서 가방을 거의 한 10km 넘게 짊어지고 갔다가 오늘도 한 5km 넘게 지고 왔는데도 가방이 이렇게 가벼울 수가 없습니다. 지금 지리산은 운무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덕평봉 밑은 안 잡혀있네. 세석대피소까지 이제 4.6km, 벽소령 대피소에서 1.7km 왔습니다. 화엄사에서 문행기재 그리고 노고단 대피소 올라오시고 난 후에 삼도봉하고 토끼봉, 그 다음에 연하천 대피소 요 세 번의 큰 봉우리가 있고, 그 다음에는 고만고만한 능선들이 계속 이어지게 됩니다. 그 연하천 대피소에서 벽소령 대피소 가는 길에도 한 번 정도의 큰 오름이 있습니다. 그것도 어차피 천고지에서 노는 거기 때문에 크게 힘들진 않으실 겁니다. 선비샘 도착했습니다. 선비샘. 선비샘은 약 24km 지점이 되겠습니다. 물수량 뭐 그만그만 괜찮네요. 등로 바로 옆에 있으니까 헷갈릴 일도 없습니다. 선비샘. 선비샘의 운해입니다. 칠선봉이네요. 칠선봉. 해발 1552m. 이제 세석대피소까지는 1.9km, 천왕봉까지는 7km 남았습니다. 이제 완전히 밝았습니다.
이곳은 해발 1652m 영신봉입니다. 세석대피소 이제 0.6km 남았습니다. 연하천 대피소에서 벌써 9.3km 왔네요. 이제 날이 점점 맑아지고 있습니다. 구름도 걷히고 안개도 걷히고 점점 천왕봉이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세석대피소가 되겠습니다. 세석대피소. 세석대피소는 등로에서 한 50m 내려가야 돼서 그냥 통과하겠습니다. 통과하고 제가 물도 넉넉하게 싸가지고 와가지고 물을 시작할 때 한 2.5리터를 싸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아마 내려갈 때까지도 물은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고요. 먹을 것도 넉넉하게 싸가지고 와가지고 적당한 곳에서 잠깐 먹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촛대봉입니다. 해발 1703m 촛대봉. 장터목 대피 2.7km 남았네요. 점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연하선경입니다. 여기가 지리산의 연하선경. 운해가 맞이해주네요. 연하봉입니다. 연하봉은 1721m. 이제 장터목은 800m 밖에 안 남았습니다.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진짜. 장터목 대피소에서 천왕봉 올라갔다가 천왕봉에서 치방목 대피소, 그리고 길디긴 하산길 약 7km, 8km 정도가 되겠습니다. 오늘 함께하고 있는 신발입니다. 모클로그의 운동 후 릴렉스하는 슬리퍼가 되겠습니다. 근데 이게 의외로 산행할 때 괜찮습니다. 발도 편하고 발이 까지거나 하지도 않습니다.
장터목 대피소가 되겠습니다. 지리산 최고봉에 위치한 대피소. 물과 먹을 건 충분하기 때문에 장터목 대피소도 통과하겠습니다. 지리산 제석봉, 오유, 1808m, 1.1km 남았네요. 33km 지점 지리산 최고봉 천왕봉 도착합니다. 곰탕이라도 맛있네. 천왕봉 도착했네요. 지리산 최고봉 천왕봉 찍고 이제 치방목 대피소 내려갑니다. 화대종주죠. 이제 한 10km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곰탕이지만 시원해서 좋습니다. 산행하기 좋은 지리산. 천왕봉 지나서 첫 번째 봉우리. 어머야, 써리봉이요. 중봉 1874m. 아이고, 치방목 대피소 3.1km 남았네요. 부지런히 내려가겠습니다. 중봉 안전쉼터입니다. 중봉 몇 미터인지 안 적혀있네. 네, 구급함도 있네요.
치밭목 대피소 2.8km. 이제 중봉, 아니다, 써리봉에 도착했습니다. 1685m. 이제 치밭목 대피소까지는 1.6km네요. 저기 온 천왕봉이 보입니다. 천왕봉에서 이 써리봉까지는 길이 좀 너덜너덜까지는 아닌데 좋진 않습니다. 안전에 주의하면서 내리막 내렸다 올랐다 하는 코스가 한 두세 번 정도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치밭목 대피소 이제 도착했습니다. 이제 7km만 달리면 되네. 이쪽으로 가면 약수터가 있긴 한데 약수터는 물이 많아서 생략하겠습니다. 치밭목 대피소에서 내려가는 길이, 이야, 이게 원래 돌계단이었는데 나무계단으로 정비가 다 됐네요. 화대종주 대회시 마지막 날머리가 되겠습니다. 기분 좋은 길 달려서 마지막에 끝내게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대원사까지 걸어 내려왔네요. 이제 대원사 일주문까지 내려왔습니다. 이제 화대종주 정말 완료합니다.